이번 시간에는 모실어자입니다. 모실어 한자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군요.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은 2023년 현재 시점에서 풀이하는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글자는 생각보다 조금 복잡한 한자입니다. 하지만 파자 분석을 통하면 생각보다 쉬운 글자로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걸을 척이죠. 척척 걸어간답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이겁니다. 나도자죠. 나도. 나도입니다. 그 다음에 멈출지자죠. 멈출지. 그러니까 나도와 멈출지가 요 한일이 여기도 중복이 되어 있죠. 중복되어 있습니다. 요것만 찾으면 나도 멈출지가 분리가 되겠죠. 이걸 발견하지 못하면 이 글자를 찾아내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 나머지가 무릎 마디절입니다. 이 글자를 합체해 보면 어떻게 되느냐. 걸어가다가 정오에 나도 정오입니다. 아니면 걸어가다가 낮에 멈추어 서서 무릎 마디 절이니까요. 무릎을 꿇고 뭡니까? 상관을 모시는군요. 모실 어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지금 상황을 설정하느냐면은 점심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걸어가다가 정오에 멈추어 서서 무릎을 꿇고 어떻게 합니까? 양반을 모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글자는 모실 어자가 됩니다. 이 양반이랄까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겠는데 우리가 1905년인가 그때까지 사노비가 있었습니다. 한국에. 사노비 해방이 1905년이 맞을 겁니다. 여하튼 100년 전에도 노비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수백 년, 수천 년 전에는 말할 것도 없겠죠. 그래서 양반과 하인은 계급 차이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보면 걸어가다가 정오에 낮 12시에 멈추어서 점심을 먹기 위해서 하인은 무릎을 꿇고 양반을 모신다. 됐죠? 모실 어자가 되겠습니다.